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라틴어 갈리아전기 계속 해석을 해볼 건데 지난번에 우리가 한 챕터를 끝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갈리아전기에 있는 또 다른 내용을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른쪽 화면에 오늘 배울 문장을 써놨으니까 화면 멈춘 다음에 직접 한번 해석을 해보시고 설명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설명해 볼게요. 문장에서 동사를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동사 찾으셨나요? Duxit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Quod는 이제 딱 보면 아시겠죠? 관계대명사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관계대명사 절로 부문장으로 나눌게요. 주어는 3인칭 단수인데 여기 떡하니 카이사르를 주었으니까 카이사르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이사르는 duxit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Consilio eorum cognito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요거 혹시 뭔지 찾으셨나요? 지금 이게 aber abs예요. 절대 탈격, 절탈이라고 쓸게요. <laughs> 절대 탈격. 지금 얘도 ablative고 얘도 ablative잖아요. 둘 다 탈격 탈격. Eorum은 탈격이 아닌데 왜 탈격으로 넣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eorum은 지금 이격 plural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우리 대명사였죠. 지시대명사에서 뭐 이것이란 뜻으로 쓰였는데 얘가 얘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Consilio는 그 플랜이에요. 플랜, 뭐 계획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cognito, cognito는 이제 알아채다라는 뜻인데 지금 aber abs인데 요거 페페아예요. 페페페예요. 과거분사잖아요. 페페페 수동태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여기서는 이제 그것들의 플랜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사람들이 만든 플랜이겠죠. 그래서 적들이 만든 플랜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플랜을 카이사르가 알아챘다. 이렇게 능동태로 해석하셔도 되고 페페페니까 수동태니까 수동태대로 그들의 계획이 알아채지고 난 뒤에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제가 aber abs는 뭐뭐한 뒤에 뭐뭐한 후에라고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그러니까 그들의 계획이 알아채진 후, 들킨 후에 뭐 이렇게 해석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들의 해석이 들켜진 후에 아니면 카이사르가 그들의 플랜을 알아챈 후에 exercitum in fines Cassivellauni ad flumen Tamesim 여기까지 끊을게요. 전치사 있는 것끼리 묶어줄게요. 보면 fines는 구역이라는 뜻이에요. 이 카시벨라우니 얘는 지금 인격으로 쓰인 거거든요. 딱 봐도 대문자로 쓰였으니까 이거 고유명사겠죠. 사람 이름이에요. 그래서 카시벨라우누스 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시벨라우누스의 구역인 거예요. 그리고 ad는 뭐 어디로 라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flumen은 강이라는 뜻이고 타메심 요거는 템즈예요. 그래서 지금의 템즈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영국에 있는. 그래서 템즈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이사르가 그들의 플랜을 알아채고 난 후에 군대를 이끌었다. 카시벨라우누스의 구역에 있는 템즈강으로. 그리고 지금 quod, quod가 지금 이 flumen을 받은 거예요. Flumen이 중성형 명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성형으로 받았어요. Quod 중성형이죠. 자, 보면 uno omnino loco pedibus transiri potest. 동사 potest죠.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보면 transiri 원래 동사 원형은 transire거든요. 근데 수동태 형태로 수동태 동사 원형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수동태로 썼기 이게 지금 수동태로 쓴 거라서 transiri가 수동태의 동사 원형이 됩니다. 그래서 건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loco는 장소라는 뜻이고 pedibus는 뭐 걸음, 발걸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Omnino, omnino는 오직, 그리고 uno는 유일한. 그래서 보면 이 강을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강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는 부문장이에요. 오직 발걸음이니까 걸어서만, 오직 유일하게 걸어서 건너질 수 있는, 이 강은 걸어서만 건너질 수 있다. 건너질 수 있다. 그래서 걸어서만 건너질 수 있는 강이니까 사람을 주어로 한다면, 누군가 어떤 사람을 주어로 한다면 사람이 걸어서만 건널 수 있는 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람이 걸어서만 건널 수 있는 템즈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이사르가 그들의 플랜을 알아챈 후에 군대를 이끌었다. 카시벨라우누스의 구역에 있는 템즈강으로. 근데 그 템즈강이 어떤 템즈강이냐면 오직 유일하게 걸어서만 건너갈 수 있는 곳인 템즈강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배운 문장 잘 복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 문장에 대해서 이어지는 뒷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